오늘도 실시간 김서정이라고 합니다. 모두 안녕하세요. 빙수님 댓글 읽어드렸습니다. 여름님 안녕하세요. 지금 감기가 걸려서 목 상태가 이상할 수 있으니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제 피치님 반모됩니다. 나는 14녀야. 잘 지내보자. 팀챔님도 반모돼요. 선반할게. 너도 잘 지내봐. 아, 그냥 반모 신청이 많이 들어와서 그런데 반모 하고 싶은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그때부터 반모 시작하는 겁니다. 알겠죠? 그래, 모두 모두 잘 지내보자. 우주님 안녕하세요. 아, 여러분, 저 이만 꺼야 될 것 같아요. 엄마가 부르셔서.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하세요. 댓글 읽어달라고 재촉하시면 댓글 안 읽어드릴 거예요. 댓글 읽어드리는 건 제 마음 아니겠어요? 교복님, 싸가지 없다. 제가 왜요? 님이 더 싸가지 없는 것 같은데요? 뭐 이름도 구질구질하고만. 응? 설마 제가 아는 그 교복님이요? 아니다. 아, 사실 다 장난이었고요, 여러분. 교복님 닉네임 짱짱 이쁘시고, 존경합니다. 어? 교복님 저격 영상 올리셨다고요? 아, 제발 영상 내려주세요. 아, 몰라, 몰라.